사무엘하 17장 15절에서 29절. 생각지 못한 은혜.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살까 하노라.
하니라. 그때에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치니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15절에서 23절 도피에 성공하는 다윗. 후새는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다윗이 오늘 밤에 요단강을 건널 수 있도록 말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두 제사장은 성 밖에 있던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에게 여종을 통해 소식을 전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곧 압살롬의 첩자들에게 발각되어 쫓기게 됩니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는 바후림 땅의 한 집에 들어갔고 그 집 여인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하게 됩니다. 한 여인의 도움으로 보호를 받은 두 사람은 결국 다윗에게 후새의 정보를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여전히 도망치는 신세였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보살펴 주시기 위해 주변에 많은 돕는 손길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돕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절망하고 낙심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돕는 손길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4절에서 29절 마하나임 사람들의 도움. 마하나임의 사람들은 이방인들이었지만 다윗과 그의 부하들에게 정성이 가득한 대접을 베풀었습니다. 오랜 시간 이동하여 지친 다윗과 병사들에게 음식과 잠자리, 생필품을 제공함으로 위로해 준 것입니다. 다윗은 친족으로부터 배척을 받고 괴로운 상황에 있었지만 오히려 이방 사람들의 도움으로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깊은 좌절과 실망을 느낄 때 생각하지도 못한 자들을 통해서 위로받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이 어려움을 당할 때 다윗을 선대한 마하나임의 이방인들과 같이 도와주고 위로해 준 경험이 있습니까? 우리가 어려움에 직면할 때 도움의 손길을 간절하게 기다리듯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먼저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때때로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돕는 손길을 기억하며 기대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에 참된 도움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어려움에 직면한 이들이 있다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먼저 도와줄 수 있는 따뜻한 손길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